안녕하세요. 오늘의 컨텐츠는 제시어 듣기입니다.
우와.
망했어.
이 중에 사다리를 타서 저희가
사다리 타기를 통해서 제시어를 뽑아서 지인이나 가족들한테 전화를 해서 제시어를 들으면 3분 안에 제시어를 들으면 성공이고, 아니면 실패인데 실패하면 벌칙이 있는데 죽방 맞기로 하겠습니다.
죽방이요?
죽방 맞기. 그럼 훈이 형부터.
따라다라다 따라다라다. 주세요. 뽑아주세요.
내가 이 제시를 들어야 되는 거지.
도와줄게. 어떻게 듣냐 저거.
내가 도와줄게.
훈.
따따라다라다.
이거는 좀 시험시험이라고 할 사람이 없네.
형의 현재 상황이 따따라다라다.
뭐야? 복 많이 받아. 야, 야, 이건 진짜 꿀이야.
야, 따라다따.
정신 차려.
야,
야, 이거 뭐 진욱이한테 하면 바로 듣겠다. 야.
야, 이거 나 좀 탐나는데? 정신 차려야 돼가지고.
너 너무 쉬워. 너한테 하면 너무 쉬워.
사랑해. 사랑해.
사랑이 어렵다.
너 그 여자친구.
여자친구 4년 된.
아, 왜 소극적이야 카메라 앞에서.
너 잘생겨.
야, 요거 제가.
이거 뭐 제가 바로 1초에 들을 수 있어. 에이.
이거고요.
할 사람이 없어.
저는 저희 헤드 트레이너 형한테 한번 전화해 보겠습니다.
아니, 차이나잖아. 눈치 안.
형. 형.
더 들어봐.
<laughs> 형, 새해 복 많이 받아요.
너는 새해 좀 복을 좀 많이 받아야겠다. 여러 가지로. 여러 가지로.
그쵸? 아, 당연하지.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다. 와.
이걸 뭐냐?
새해 복 많이 받아요.
쏘리. 뭐해?
제가 들을 제시어는 사랑이고요.
누구한테? 누구한테?
하나뿐인.
저 하나뿐인 지원이한테. 지원아.
Yes.
운동 끝났어?
Yes, yes.
저녁 먹었어?
Yes.
보고 싶어.
갑자기?
아, 진짜로.
누가 시켰냐?
아니, 뭘 누가 시키다니. 그냥 좀 오늘 운동도 힘들었고 보고 싶네.
나 연기편인데 이 새끼.
지원아.
아, 뭔지 알아.
<laughs> 지원아.
오케이, 오케이. 뭐 하면 돼?
지원아, 나 어떻게 생각해?
너 고생 너무 많이 했지.
아니. <laughs> 진짜 너 많이 좋아해.
아, 나도 너 좋아해.
아니, 그거보다 더, 난 더.
나 너 사랑해.
그치. 지원아, 나도 사랑해. 고마워.
아, 너무 쉽잖아.
야,
남자끼리 사랑.
지원아, thank you.
눈치가 없어.
사랑해.
아.
사랑해.
내가 들어야 될 제시어는 내가 도와줄 게 있는데요. 이게 제일 힘든 것 같은데 진짜. 저랑 좀 친한 친구한테 전화할게요.
여보세요.
뭐해? 아, 요즘 잘 안 되네 농구가.
네, 마지막 4쿼터 봤는데 4쿼터 일 끝나자마자 이제 퇴근버스에서 형 농구한 거 봤거든.
응. 어땠어?
말 안 할게. 여기까지만.
아니, 수강 신청하는 거 있잖아. 농구 경기 있잖아.
내가 뭐 어떻게 뭐라 하는데요?
너가 나를 이렇게 내가 지금 들어야 되는 말이 내가 도와줄게 인데 너가 그 말을 나한테 안 했더라고. 알겠어. 야, 학교에서 보자.
알겠다.
수강 신청.
안 갔어.
근데 얘가 이 시간에 잘 안 받을 것 같기도 하고. 아, 다음
탈락.
저는 정신 차려를 들어야 되는데 저도 제 동기 상욱이한테 해보겠습니다.
고객이 통화 중.
탈락. 탈락이야, 탈락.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뭐해?
동수아.
좀 힘들다. 많이 아프고 몸도 아프고 마음도 아프다. 어떻게 해야 되냐 지금 내가 상황이.
한잔 해야지.
한잔 해야지. 한잔 하면 다 이게 만병통치약인데.
아, 있고 새해 마음, 새해 출발.
새해 출발. 굉장히 좋은 덕담인데 너무 지금 내가 앞만 보고 달려가는 것 같단 말이야. 덕담을 내가 이게 지금 이렇게 엄청나게 힘들고 이 고달픈 시간을 보내고 새해 복 많이 받고 건강하고.
아, 뭐, 내일 죽으세요.
<laughs> 예, KT 소닉붐 유튜브 촬영이었어. 제시어를 쉬엄쉬엄을 들었어야 돼 너한테.
쉬엄쉬엄?
어.
쉬엄쉬엄. 아.
그래, 알았다. 새해 복 많이 받고.
들어가.
똥 잘 싸고. <laughs>
예.
야, 엄마.
예.
상욱아.
어?
힘들다 요즘.
왜 무슨 게임인데?
뭐 <laughs> 힘들다니까.
뭐가 힘들어?
농구 하기 싫어. 어떡해?
갑자기?
농구 하기 싫어.
야, 네가 하기 싫으면 나는 씨, 벌써 그만뒀어야 돼, 임마. 아니, 무슨 일 있었냐고.
뭐라 한 소리 들었어 운동할 때.
누구한테?
형들한테.
왜?
몰라, 내가 뭐 잘못했어.
형들이 너가 잘못했으니까 뭐라고 했겠지.
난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한다니까. 잘못 안 했어 근데.
뭐 그런 거 갖고 그래. 나는 많이 혼나봤어.
친구한테 해줄 말이 그거밖에 없어?
이번 끝.
너 때문에 실패잖아. 너한테 뭘 들었어야 되냐면 정신 차려를 들었어야 됐어.
아,
정신 차려 그렇게 해서 안 됐지.
팬들한테 그 새해 그거 좀 해, 메시지.
새해 메시지?
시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정신은 너가 차려야겠다.
안 받아.
아, 마 bro!
왔어, bro!
아이, man, 왔어, bro, man!
밥 먹었어?
밥 먹었지?
<laughs> 형은 진짜 너무 좋은 게 텐션이 너무 좋아, 형은 진짜.
아니, 무슨, 오케이.
솔직히 나 외모 어떻게 생겼어?
홍석이?
응.
진짜 솔직하게?
진짜 솔직하게.
난 솔직히 잘생겼다고 봐.
아, 역시 형밖에 없다, 진짜. 형 진짜 고마워. 내가 한턱 쏠게, 진짜로.
아, 알겠어, 알겠어.
네, 이번 설날에 5인 이상 집합금지가 연장되어서 또 가족분들 못 뵈러 가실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전화로라도 안부 인사 전해드리면서 가족분들하고 새해 인사 나누고 행복한 설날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 잘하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